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구 장 팔 절에서 <clears throat> 팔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clears throat> 출애굽기 삼십구 장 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또 흉패를 정교하게 짜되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하였으니 그것의 길이가 한 뼘, 너비가 한 뼘으로 네모 반듯하고 두 겹이며 그것이 네 줄 보석을 물렸으니 곧 홍보석, 황옥, 녹주옥이 첫 줄이요 둘째 줄은 석류, 남보석, 홍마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벽옥이라. 다 금테에 물렸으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열두이라. 도장을 새김같이 그 열둘 지파의 각 이름을 새겼으며 그들이 또 순금으로 노끈처럼 사슬을 다 흉패에 붙이고 또 금테 둘과 금고리 둘을 만들어 그 두 고리를 흉패 두 끝에 달고 그 닿은 두 금주 사슬을 흉패 끝 두 고리에 꿰매었으며 그 닿은 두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봇 앞 두 어깨 바지에 금테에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두 끝에 달았으니 곧 그 에봇을 마주한 안쪽 가장자리에 달았으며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 두 어깨 바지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쪽 곧 정교하게 짠 에봇 띠 위쪽에 달고 청색 끈으로 흉패 고리와 에봇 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 띠 위에 붙여서 에봇에서 벗어지지 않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어, 흉패에 대한 이야기죠. 어, 네모 반듯하게 만들어서 두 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겹 안에는 주머니가 있어요. 그 이제 보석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열두 보석이 나오죠. 그 주머니 안에는 우, 우림과 둠빔이라는 것이 들어가 있는데, 우림은 빛이라는 말이고 둠빔은 완전하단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 흉패를 판결 흉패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안에 우림과 둠빔을 집어넣고 그 우림 이제 하, 기도하잖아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손을 집어넣어서 꺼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림이 나오면 yes고 둠빔이 나오면 no예요.
그러니까 내가 기도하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이걸 잘 사용했는데 전쟁을 나가게 되거나 무엇을 할 때 하나님의 뜻을 자기가 분별하지 못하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서 그것을 소, 암, 어, 뭐 이제 전쟁, 특 예를 들어 전쟁을 나가려고 하는데 집어넣어 기도하고 집어넣어서 우림이 나오면 무조건 전쟁에 나가는 거예요. 그 상대가 내가 도무지 이길 수가 없을 벅찬 상대라 할지라도 아주 강해. 이거 객관적인 전략, 전력으로 봤을 때 내가 나가면 져. 질 것 같아. 다윗이 생각해봐도 전문가 아닙니까, 다윗이? 전쟁엔 전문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봐도 이건 질 것 같은 싸움이에요. 근데 기도해서 만약에 우림이 나오면 무조건 나갑니다. 근데 신기하게 어떻게 해요? 승리해요. 그리고 아주 하찮고 이건 뭐 그냥 장군 몇 명만 보내도 이길 것 같은 전쟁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기도했는데 둠빔이 나와요? 그럼 안 나가요. 백 퍼센트 이길 것 같아도 안 나가는 거예요. 이게 다윗의 믿음이죠. 우리는 우리의 생활, 습관, 또 우리가 해온 가치관, 우리가 해온 경험, 그걸 바탕으로 살아가려고 하죠, 자꾸. 그죠? 지금 우리 교회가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죠. 그동안 우리가 해왔던 것, 그동안 우리가 해, 해온 삶, 그리고 이렇게 해왔던 그 어떤 방법들, 또 그리고 그동안 해왔던 노하우, 이런 걸 가지고 교회를 운영해 나가려고 하면, 근데 그럼 큰일 나요. 진짜 그럼 큰일 납니다. 하나님께 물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이, 이걸 원하시느냐 원하지 않느냐를 봐야지, 우리 그동안 이렇게 해왔고, 우리 그동안 이렇게 해왔고, 우리 그동안 이렇게 해서 잘 된 거, 이렇게 해서 안 된 거, 이런 걸 따지면 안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또 하면 또 안 되느냐? 그렇지 않죠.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바라시는 뜻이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고, 하나님이 바라지 않는 일이라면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물어야 할 것은 이것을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아닙니까를 하나님께 묻고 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자꾸 뭐가 빨라요? 우리 생각이 빨라요. 우리 경험이 빨라요. 전통이 빨라요. 자꾸 전통을 들이댑니다. 그러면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 원하고 바라시는 뜻이 무엇이냐가 더 중요하죠. 그러니까 감당할 수 없는 일인데 하나님이 하라고 하니까 하는 거예요, 다윗은. 그 감당할 수 없는, 감당, 내가 하나님 없이도 이건 뭐 그냥 지나가는 돌을 걷어차는 정도의 수준이야.
하나님 없어도 내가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가지 마 라고 하면 나가지 않는 것. 이게 다윗의 믿음이란 말이에요. 오늘 우리의 믿음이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오래 한 것, 내가 목사니까, 내가 장로니까, 내가 권사니까, 내가 그동안 이 교회에서 얼마나 많은 것들을 보고 얼마나 많은 것들을 경험했고 얼마나 많은 시행착오를 경험했는데 목사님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또 목사도 장로님, 권사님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내가 해보니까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건 큰일 납니다. 내가 해본 거? 아니요. 하나님이. 어제 됐던 일이 오늘 안 되게 하시는 게 하나님이고 어제 안 되게, 하, 안 되게 하셨던 일이 오늘 되게 하시는 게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방법, 우리의 생각, 이걸 가지고 우리의 잣대를 들이대서 교회를 이끌어가고 운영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저도 마찬가지. 뭐 저야 뭐 경험도 없으니까요. 담임 목회 경험이 없어요, 저는. 여기가 처음이요. 그러니까 더 다행이에요, 차라리. 안 그래요? <laughs> 경험이 없잖아요. 다 처음이요. 임직도 처음, 뭐, 뭐도 처음, 다 처음이요. 뭐 교회 리모델링은 제가 해, 전 그런 것도 안 해봤어요. 희한하게 하나님이 그런 건 안 시키셨네. 부교역자 생활 그렇게 오래 했어도 교회 리모델링 한 교회는 한 번도 없어요. 건축해보지도 않았어요. 건축도 안 해봤지, 리모델링도 안 해봤지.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의지할 것이 하나님밖에 없어요. 제가 다음 임직은 이만큼 기도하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경험을 해보니까 이번에. 근데 이번 임직은 엄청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되기를. 그러니까 장로님들도 같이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뜻대로 되어지기를. 그동안 해와, 이렇게 임직해왔다? 그거 저한테 들이대지 마십시오. 그동안 건축 이렇게 해왔다? 그것도 저한테 들이대지 마십시오. 저도 다른 목사님들한테 이것저것 물어보고 정보를 얻을 수 있지만 결국 하나님께 물어야 되죠. 하나님이 어떤 임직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떤 교회를 세워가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떤 공간을 만들어 가기를 원하시는지를 계속 물어야 돼요. 답 안 나오면 안 할 겁니다. 제가 장로님들한테도 늘 말씀드리죠. 답 안 나오면 안 한다고. 하나 되지 않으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정확해지지 않으면 하지 않겠다. 당장 급해도 뭐 임직이 급합니까? 내년에 받으면 오십 주년에 꼭 받아야 돼요? 그런 건 아니잖아요. 뭐 아이들 건물 물론 빨리 지어서 아이들에게 좋은 공간을 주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으나 그것이 한 마음이 되지 않으면 안 합니다. 뭐 내년에 안 지면 뭐 큰일 나요? 그런 건 없죠. 그러니까 다윗의 믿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신 이유는 그거예요. 묻고 그대로 순종하는 믿음. 내가 자신 있고 자신 없고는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그냥 하나님께 묻고 되나 안 되나를 물어보고 멈추고 가고 하는 것이죠.
꼭 그렇게 되길 믿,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믿음이 그렇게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람을 의식하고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고 나아가는 것. 그것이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열두 보석이 한 흉패 안에 들어가죠. 하나가 돼요. 다 다른 보석들이거든요. 성도들은 다 달라요. 다 다르죠. 저도 다르죠. 여러분도 다르죠. 저하고 성격 비슷한 사람은 있겠지만 똑같은 사람은 없습니다. 다 달라요. 생각도 다르고 삶도 다르고 먹는 것도 다르고 생활 패턴도 다르고 직업도 다르고 다 다릅니다. 그런데 어디 안에, 그 흉패 안에 다 들어와야 돼요. 열두 지파가 다 그 흉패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뭐예요? 말씀 안에 있어야 돼요. 말씀 안에. 말씀 안에 사랑으로 하나 돼야 됩니다. 다 연결되어 있어요. 그 안에 다 붙어 있어요. 교회는 믿음 안에서 말씀으로 하나 돼야 돼요. 주님이 서로 사랑하게 하셨습니다. 사랑할 조건이 없죠. 미워할 조건이 많지. 꼴보기 싫을 조건이 많고, 서로가 서로를 배기 싫어하고 서로가 서로를 뭐 어떤 때 보면 엄청 사랑하는 것 같지만 일 시켜보면 알아요. <laughs> 장독대 하나도 그렇게 힘든데 정리하기가, 에? 의견이 분분한데 이거 뭐 교회 다른 일 할 땐 더 하겠죠. 큰 일 치르면 더 할 거 아니에요? 장독대가 뭐라고 그렇게 생명을 거시는지 다들. 그 작은 거 하나도 뭐 연산홍 축제하고 뭔 축제하면 얼마나 뒤에서 싸우는지 몰라. 드러나지 않을 뿐이지. 안 그래요? 다 자기 생각들 가지고 왜 저렇게 왜 저렇게 이런 말 안 합니까? 속으로? 하잖아요. 여러분들 다. 장독대 옮기는 거 가지고도 왜 저렇게 왜 저렇게 말해야 안 해요. 하나가 절대 안 됩니다. 연산홍 축제하고 뭔 축제할 때도 어? 뒤에서 수군대는 사람 없어요? 여기, 여기서 수군대는 사람 없어요? 왜 그런 거예요? 왜 저런 거예요? 왜 저건 왜? 쟤는 왜 저래? 이러고 다 돌아다니잖아요. 다들. 하나가 안 됩니다. 믿음 안에서 서로 사랑이요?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뭔 사랑을 합니까 우리가? 근데 하나님은 그러길 원하세요. 한 안에, 그 한 흉패 안에 다 들어와 서로 붙어있기를 원하십니다. 그게 하나님 말씀이거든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서로 사랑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도무지 같이 할 수 없는 정말 다른 사람들입니다. 부부도 하나가 안 되잖아요. 그렇게 하나님 말씀 안에 약속을 했어도 사랑합니까?
부부, 부부들이 서로 더 미워하는 것 같아. <laughs> 내가 가까이 살수록 왼수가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러지 않길 원하시죠. 늘 사랑하길 원하십니다. 다르죠, 생각이. 왜 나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이 사람은 꼭 이렇게 하거든? 근데 그걸 이해할 수 있어야 되고 그걸 용납할 수 있어야 되는 게 교회 공동체입니다. 흉패 안에 들어오는 하 열두 보석, 열두 지파, 우리도 다 다른 모양을 갖고 다른 생각을 갖고 있지만 하나님은 하나 되길 원하세요. 그러니까 연산옥 축제 교회에서 행사를 하는 이유는 그 훈련하는 거예요. 하나 되는 훈련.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계속 굴리는 이유는 말씀 안에서 하나님께 순종되어지는 건 뭐죠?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건 하나 된다는 얘기예요. 생각이 하나 되고 마음이 하나 되고 행동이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 그 수많은 사람들이 이백만의 사람들이 다 어디로 향해요? 가나안으로. 한 방향으로 가잖아요. 하나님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 아무것도 안 하면 제가 제일 편합니다. 아니, 주, 말씀만 준비하고 말씀만 전하면 누가 제일 편해요? 행사 안 하면 제가 제일 편해요. 왜 합니까? 드러나야 돼요. 일을 자꾸 해서 모여가지고 작업도 해야 싸움도 하지. 그래, 아, 우리가 다르구나도 깨닫죠. 다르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 되도록 기도해야죠. 그 사람이 내 사, 나가 될 수 있도록, 내 마음에 들어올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지만 그럼 우리가 상태가 어떤지도 몰라요. 신앙생활 잘하는 줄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일을 해보면 알아요. 티격태격 싸우죠. 자기 생각 주장하죠. 서로 양보하지 않습니다. 그런 게 드러나야 돼요. 그래야 아, 아직도 내가 믿음으로 온전히 서 있지 못하구나. 물론 밖에서도 깨달으면 참 은혜예요. 가정생활하면서 내가 믿음으로 살지 못하는 걸 깨달으면, 직장에서 내가 믿음으로 살지 못하는 걸 깨달으면, 내 삶 가운데서 내가 믿음으로 살지 못하는 걸 깨달으면 가장 좋은 방법이고, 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그런데 그게 안 되니까 교회 안에서 생활하면서 서로가 어떤 모습인지를 알게 되죠. 그럼 미워하지 마세요. 싸웠어도 미워하지 말고 서로 중보하세요. 기도하고. 저나 나나 다 고침받고 구원받아야 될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입니다 라고 기도하고 중보해 주세요. 그러라고 이런 일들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라고 일도 생기는 거예요. 뭐 서로 미워하고 싸우라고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시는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더 사랑하고 더 이해하고 더 용서하고 중보의 기도를 통해 내가 내 믿음이 자라나는 것, 하나님 그걸 원하십니다. 부부도 그래서 주셨나 봐요. 서로 그냥 그냥 예? 물고 뜯고 싸우면서 뭐 하라고 회개하고 <laughs> 더 나은 믿음이 되라고 붙여주신, 우리 가정은 그런 것 같아요. 어쨌든 남의 가족은 잘 모르겠고.
오늘 하루도 그런 믿음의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되길 원하신다는 사실 늘 잊지 마시고, 목사로서 바라보고 있으면 정말 가슴 아프고 답답할 때가 너무 많지만, 그러면 뭐 돌아서서 저를 봐도 저도 하나 되지 못하고 있는 건 여전히 마찬가지죠. 그래서 우리 같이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믿음 안에서 <clears throat> 한 흉패 안에 말씀 안에 하나 돼서 사랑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가 그 뜻에 순종하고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도 그런 믿음의 기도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고, 중보기도 부탁드릴 게 있는데, 최언용, 최언용 성도라고 사실 여러분들한테 말씀, 소개는 못 드렸는데 지난주에 처음 오셔서 이제 갑자기 등록을 하셨어요. 근데 부인은 안중교회 권사님이고 서계석 권사님이 십칠 년 전에 전도했는데 일로 안 오고 안중교회로 가가지고 안중에 송월타월 뭐 거기 하신다고 그러네. 그래서 십칠 년 신앙생활하면서 남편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이 남편분이 안중교회 토박이고 뭐 한 오십 년 넘게 사셔가지고 안중교회 못 가겠대요. 아는 사람이 하도 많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다들 또 뭐 중직들 있고 이러니까 그래서 이제 서계석 권사님이 생각이 나가지고 그 부인 권사님이 전화를 했대요. 그래서 이 교회를 오게 됐고, 오셔서 저는 좀 있다가 그랬으면 좋겠는데 갑자기 등록을 하시겠다 그래서 또 등록을 받았네. 근데 아프세요 지금. 등록하자마자 돌아가서 아파가지고 뭐 이렇게 소화가 잘 안 되셔서 검사를 했더니 성모병원 갔더니 췌장 쪽에 뭐 암 같은 게 발견이 된 것 같다고 그래서 급하다고 큰 병원 가보라 그래서 요, 세브란스 병원 또 요새 파업, 큰 병원들 파업해서 이제 용인에 있는 세브란스 갔는데 입원해서 검사를 다 받아보라 그래가지고 지금 검사 중에 있고, 어, 들은 증상은 뭐 채, 담낭이 이제 췌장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 길이 막혔대요. 근데 그 막힌 게 암이냐 암이, 아니냐 뭐 이게 가장 중요한 거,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어제 통화했을 땐 되게 씩씩하시더라고요. 이제 사-, 부인 권사님이 더, <laughs> 더 마음이 졸이고 본인은 되게 담담해 보여요. 그래도 어쨌든 하나님이 뜻이 있어서 이렇게 등록을 시키신 것 같아요. 저는 등록이 되게 중요합니다. 저에겐. 제가 일부러 등록을 천천히 하라고 하는 이유는 등록되면 내 교인이요. 이제 내 성도고 목숨 걸고 지켜야죠. 어쨌든 뭐 암 걸려서 죽고 사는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쨌든 하나님을 믿고자 와서 교회 이름을 등록했으니 구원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기도 많이 해주시고, 찾아가고 싶은데 또 거기 큰 병원들은 또 면회도 안 되고 일 층에서도 어렵다고 그러네요. 어, 어쨌든 뭐 아니면 감사한 일이지만 혹시라도 큰 병이라 할지라도 어쨌든 하나님 만나고 싶어서 교회에 와서 이름을 올렸으니 이 고잔교회 성도로서 꼭 구원 받을 수 있도록 우리 같이 좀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심에 하나님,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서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고 형제를 아끼지 못하고 형제를 품지 못하고 이해하고 용서함이 너무 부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이제는 하나 되게 하시고 사랑하게 하시며 이해하고 용서하게 하시며 저가 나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형제를 위해 지체를 위해 눈물 뿌려 가슴 찢어가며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그런 믿음의 성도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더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최원영 사랑하는 성도 이 고잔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 이름을 올렸습니다. 목숨 걸고 믿음의 자녀로 세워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시고 어, 어려움 당하는 것도 다 주의 뜻인 줄 믿습니다. 그곳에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크신 뜻이 분명히 있을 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구원하는 일을 위해 아버지의 생명을 바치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여러 가지 시험에 들어 어려움 당하는 지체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바라봐야 합니다. 사람 바라보면 넘어질 수밖에 없고 사람 의지하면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 안에 말씀 안에 세워지게 하시고 반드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사람의 소리를 다 제하여 버리고 그 중심에 하나님의 음성으로만 가득 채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혼자 하나님의 나라 가는 것 아닙니다. 우리 한 몸 이루어 한 지체된 우리가 모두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어야 하오니 하나님, 그 누구 한 심령도 땅에 떨어지는 심령이 없도록 하나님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맡깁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